Don't wanna call you later. You're tearing my heart up like it's paper, and somehow you turn to a stranger. We used to work, now I'm trying to make sure that we're both.
사실 <clears throat> 영상에 녹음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감기가 걸렸어요. 그래서 계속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또 업데이트를 못하고 그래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주스 마셔? 주스 다 마셔. 내놓을게.
나 뚫려 있는 젓가락을 먹어도 되는, 뚫려 있는 젓가락 어딨어? 응. 이거 좀 봐봐.
점심은 짜파게티.
너무 배고팠어. 산책이 너무 힘들었어.
배고팠어. 아, 그래? <laughs> 한 시간 산책 빡셌어? 빡세지.
이게 은근 1시간 거니까 좀 힘들긴 하더라.
오징어 젓갈 있는데 꺼내줄까?
햇빛이 너무 따가우니까.
네, 딴 데를 안 가는 이유를 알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 fresh해요.
올려놓고 있어야 돼?
슬이가 낮잠 자고 일어나서 자두 먹다가 보니까 아랫니 두 개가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두를 깨물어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썰어주려고 합니다. 찍어 먹을 수 있게. 이게 아까 월마트 가서 자두를 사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거 또 사 먹어야겠어. 너무 맛있어. 나머지는 제가 먹습니다. 아까 월마트 가서 싹 다 장을 봐왔고요. 지금은 저녁을 좀 먹어야 되니까 간단하게 해봅시다. 고기도 꺼내고 된장찌개 먹을 거라 이렇게. 이거는 어제 H마트 들려가지고 사온 쌈장이랑 냉국이 누구 된장찌개랑 계란말이해서 밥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응? 응?
어? 아니, 계란 후라이 아니고.
응. 반주.
봐봐. 엄마 팬티.
캔디?
요 정도?
팬트리를 이게
하나
어.
우리가 커피 빵
내가 줄게.
그리고
야, 엄마 다시 마시, 다시 마시.
딱 반 쓰잖아.
야, 옮기면 어떡해?
어? 잠깐만, 잠깐만. 조금 더 볼게.
그냥, 샤워.
누자, 누자, 누자.
이렇게. 이렇게 달아주고.
엄마한테는 얘기해도 돼.
엄마 우리 동생이야. 빨리 만나야 돼.
반대. 조금씩 발레하는 거예요. 발레할 때 이거 배워서? 발레에서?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놔줄게. 아빠 옷 이렇게 여기다가 첫 집밥 어떠십니까 소감이? 추리씨 뜨거워 자기? 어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
응.
다행이다.
응.
잘 먹겠습니다.
그래도 김 싸줄까?
봐봐, 쪼갰어.
<laughs> 맛있게 먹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오늘 제 생일이에요.
청색 삼겹
노래 되게 좋다.
먹었네. 잘했다.
우유.
오, 미역까지 뿌려놓고 말이야.
미안 먹을래?
줄게. 유산균 먹자.
아, 세상에 너무 예쁘다.
엄마 보여주면 어떨까?
좋은 생각이야.
보고
이거는 동생이 제가 추천해서 산 더반 바닐라 원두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원두라 한국에서부터 가지고 왔어요.
벽에다 이렇게 까고.
코케어니 진짜 맛있습니다.
커피 나왔다. 아빠 됐어.
잘 안 돼?
야, 될 것 같아.
<laughs> 응.
아이고, 녹았다. 다 끄는 거거든? 물 다 썼구나.
응. 응.
이렇게 전원을 끄면 뿅. <laughs> 얼음이 너무 적었어?
너무 차가워. 고마워. 스리도 마시고 싶어? 스리는 우유 줄까?
응.
엄마 생일 축하해요.
이렇게 해야지.
아.
그래? 어디 있어? 둘이 마시던 거 아까? 어디다 놨어? 주방에서 소리가 났는데. 안 먹자.
우유 먼저 먹.
우리 먼저 먹.
오, 잘 됐다.
<laughs> 어때? 좀 맛있어?
맛있어.
응?
괜찮아? 응.
응, 맛있어. 밥 말아서 먹어야겠다.
응.
스리가 그래, 스리가 해봐.
나도 해볼게.
진짜?
음, 음, 음.
맛있어? 자, 계란, 왕계란, 왕계란.
진짜 맛있다.
두 개.
자두 진짜 맛있는 자두.
내가 먹을게.
자, 쓰리. 아.
나 엄마처럼 깨끗하게 먹고 있는.
너무 양이 많았어?
이렇게 했다가 빨리 이렇게 했다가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짜란.
되게 따뜻해 보이는데?
어?
되게 따뜻해 보여.
얘 이렇게 숄처럼 두를 수도 있고 간절기, 가벼워서 간절기 쓸 수 있어.
목도리처럼 쓸 수도 있고.
응. 이렇게 가볍게 멜 수도 있고 이건 짤동하게 멜 수도 있어.
오호. 좋은데?
괜찮나요?
어.
고맙습니다. 여기 한국에서는 구하기가 그렇게 어렵다대?
밤에 자야 되는데 우리 딸.
계속 먹는 것만 찍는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진짜.
미국판 삼시세끼요.
거의 삼시세끼야. 그래도 오늘 저녁은 생일이니까 파스타랑 스테이크.
스테이크 안 망했으면 좋겠다. 할 수 있는 요리들이 있으니까 미국 와서 이렇게 해먹는 게 또 좋구만요.
째요?
내 생각보다 안 나왔어.
아, 어떤 의미로?
좀 그 치킨 스톡이
냉동?
왜?
안 짜게 나왔어.
비주얼은 멋있어.
비주얼 괜찮아.
와, 스리가 좋아하는 케이크인데.
오호. 오호.
전기 충격기야?
충격기는 아니고 전기 소작기.
소작기.
충격기는 언니 몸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이것만 먹어.
언니가 하나만 죽어라 파?
하나에 꽂히면은.
내가 좋아하는 것만 죽어라 파.
캐나다 구스 맞겠지? 아, 뭐야?
그냥 천둥오리 같은.
시카고에 있다가 오고 나서 처음 환영을 하는 것 같아요. 스리가 어제 킥보드를 타다가 넘어져가지고 엄청 부었어요. 병원을 갈까 했는데 일단은 냉찜질하면서 지켜보다가 안 되면 urgent care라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더럽지?
이제 별로 안 차갑네. 계속해도. 이제 안 차갑잖아. 이제 견딜만 해. 많이 식었어. 응? 열심히 해야지. 그래야지 여기가 안 터진단 말이야.
잠옷 입고 가도 아무도 모를 듯.
언니 근데 거기 거울도 없는데 어떻게 화장했어?
있던데?
팩트 거울로.
팩트 거울?
어.
아니 저거 떼가.
아, 떼시는 거야?
어.
차게새는
아야. 잠새.
스벅에서 참.
아, 그래? 커피 한 잔 마셨으면 좋겠는데. Thank you so much. Yeah. 오, 되게 묘하다.
텀블러 색깔? 그치?
어.
청량감 있게 생겼지?
어.
알았어. 코스트 매장 어디 있으려나?
빅스 들어가는 이라는데 많은 노력을 한다.
어. 여기 써있는 이름 너무 이쁘다.
나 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처에 가면 우리 쫄? 안 나온다. 하우스가 낭만 있지.
Onion ring 빨리 먹고 싶다.
아니,
하는 거 아니야?
한 입만 먹어보자. 이거 너무.
너무 편하니까? 이거 이건도 좋아.
미국 사람들 특.
Onion ring 왜 이렇게 많아?
미국 사람들 특. 저는 바베큐. 어때? 뭐 시그니처 소스?
아하. 도전.
음. 맛있네.
맛있다. 어? 모양이 세타야.
익혀주세요, 언니.
나 먹고 있어.
슬리퍼요? 아니, 슬픈 없어요.
<laughs> 어?
<laughs> 저는 비슷하네요.
아, 버거킹 비슷한 것 같아.
음.
응.
언니 배고파서.
아, 배고픈 것도 배고픈 건데 미국 패스트푸드가 맛있다는 생각을 별로 해본 적이 없어서.
음.
근데 이 아이스크림 뭐야? 안에 씹히는 게 되게 꾸덕하니 맛있어.
응.
형부가 안에 넣는 거를 브라우니랑
응.
바나나.
바나나를 넣으셨어.
아, 브라우니구나.
어.
음.
음.
이번에 미국 와서. 근데 미국도 의외로 안 짠 집도 많아요.
음?
의외로 그렇게 안 짠 집도 많아.
음. 너무 맛있어.
여기 살기 하는 거를 그렇게 불안했을지 몰랐어.
어.
장소예요.
계단. 나무 이쁘고.
진짜 많다.
애들이 진짜 많네. 저 놀이터.
It comes and goes in the blink of an eye.
건데?
Soon as I swear you've been left behind, all the colors come back so bright.
네 번 자고?
Wish I could keep you in black and white. Sorta like a picture in a drawer I don't wanna look at anymore. But it's too hard to ignore that I'll never not feel like yours. Holding on to someone new's the only time I feel like I'm still holding on to you. It's like an instant rewind to New Year's Eve at midnight. Taste your lips like Napa red wine. Wish I was.